오, 호래기, 꼴뚜기.
호래기요.
네, 잘 먹겠습니다. 어이구, 크다 얘도.
음.
어, 이모한테도 뭐 이모가 또 상태 안 좋아서 가 있고.
아,
얘네 이모들이 완전
음, 우와, 미더덕.
와.
이야, 확실히 여기.
아, 다 까서 나온 거예요? 그냥 먹으면 돼요?
예, 예.
음.
어, 확실히 오만둥이랑은 차이가 나네 이게. 오, 탱탱하다 완전.
이게 껍질을 이렇게 깐 거래.
아, 그 까놓은 거라서.
음.
짜니까.
짠.
여기는 서울 광화문. 한복을 차려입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눈에 많이 띄었는데요. 왠지 뿌듯해집니다. 오늘은 바로 옆 서촌에서 제철 해산물 좀 먹으러 왔습니다. 평일 낮인데도 서촌도 사람들로 장난 아니군요. 서촌 먹자거리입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한 바 있는 제철 해산물을 파는 식당을 찾아가는 중인데요. 이름은 서촌 계단집. 왜 또 소개하냐 하시겠지만 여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전국의 제철 해산물만 취급하기에 예전에 먹었던 음식과 다른 걸 소개하려고 찾아왔습니다. 늘 대기 타는 곳인데 바로 먹을 수 있을지 여쭤봤습니다. 사장님 지금 먹을 수 있어요?
몇 분이요?
둘이요.
들어앉으세요.
어, 예. 오, 웬일이야? 그, <laughs> 네.
미더덕도 있고 실치도 있어요.
시, 실치도 있고.
배가. 네. 거북선은 오늘 안 들어왔습니다.
어. 코끼리 조개도 있고 서울에선 좀처럼 보기 드문 희한한 해산물만 취급하고 있는 곳입니다. 딱 내 스타일이야. 분위기는 팔, 구십 년대 감성, 팔팔 올림픽 호돌이도 있고 못난이 삼형제 인형도 있고 골드스타 선풍기에 다 이뤄져라 아라비안 나이트. 기본 안주는 홍합탕이었습니다. 자, 네, 짠. 아, 아, 오, 국물. 추억을 안주 삼아 술맛 나는 곳. 아, 하다. 국물 시원했고 홍합 싱싱했고요. 일 번 타자 나왔습니다. 오, 호래기, 꼴뚜기.
꼴뚜기? 호래기? 응.
네, 잘 먹겠습니다. 크다, 얘도.
음.
꼴뚜기 영상 찍는 찰나 이 번 타자도 나왔습니다. 우와, 미더덕.
오, 와.
이야, 음, 크다. 야, 확실히 여기.
아, 다 까서 나온 거예요? 그냥 먹으면 돼요? 음.
어, 확실히 오만둥이랑은 차이가 나네, 이게. 오, 탱탱하다, 완전.
이게 껍질을 이렇게 깐 거래.
아, 까는 거라서.
음.
우와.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자, 짠. 아, <laughs> 이야, 진짜 꼴뚜기가 생겼다. 꼴뚜기.
음.
<laughs>
짠.
음. 자, 슉. 머리를 좀.
음.
야.
음. 오, 완전 싱싱해.
음.
음.
오, 미더덕. 짠.
짠. <laughs>
오호.
음.
<laughs> 음.
톡 터져. 어우, 짜.
먹어보자.
음. <laughs> 짜.
음, 미나리랑 같이 먹어.
음.
올해 미더덕이 안 나와가지고 축제도 취소했다 그러면 짜도 계속 먹는.
음. 같이, 같이 먹으라고?
<laughs> 음.
음.
짜니까.
짠.
음. 음.
아무리 좀 말래 그래도. 나 그날은 이제 안 먹어.
짠.
음. 아으.
자린, 자린고비 같아. 소주 한 잔 먹고.
음.
이거 미더덕 회 하나 먹고.
음. 소주 한 병에 이거 하나 먹겠다.
<laughs>
아. <laughs> 아우, 아우, 짜니까 이거 하나씩. 음. 음.
아, 저는 나, 아, 언니랑 나랑 제일 걱정되긴 해. 나 우리 엄마가 옛날에 식후증이 있어서 못 일어났거든 아예. 너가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자, 또 한번 짠. 음.
언니 이게 언니
꼴뚜기 호래기. 우. 음. 따라따라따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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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실치도 있거든요. 실치. 그리고 학꽁치 일도 안 비리고요.
음. 자, 자.
네. 먹어 말씀하셔.
네.
아니 수육도 있고요.
자기 저걸 못한대 나는. 다시 해야 돼.
음.
왜 왜? 그냥 몸도 너무 아프고 아. 이모한테도 뭐 이모가 또 상태 안 좋아서 가 있고.
아.
가 있어? 니네 이모들 여기서
아 맞다. 홍새우도 달라.
음. 계단집에서 특별한 메뉴 경험했고요. 마무리 입가심으로 떡볶이 먹으러 삼청동 왔습니다. 원래 쌀집이었던 풍년 쌀 농산집. 대기 없이 운 좋게 막바로 들어가 먹을 수 있었습니다. 알바. 떡볶이와 순대튀김 등 다양하게 시켜봤습니다. 이야, <laughs> 집에서 먹던 떡볶이 같이 생겼네. 아, 고맙습니다. 쌀 떡볶이와 쌀 떡꼬치. 멘트 없이 쭉쭉쭉 먹어볼게요. 떡볶이 먼저 하나 먹어보자. 음, 이거. 네. 오. 떡꼬치가 맛있겠다. 음. 그건 겉에 튀겨갖고 그거 맛있네. 샥샥샥. 오케이. 자.
짠. 어, 자.
순대.
은혜도 짠. 아. 꼬막새 맛있네.
음.
음. 자.
마지막.
음. 아, 짠.
짠.
어.